이 송미령 사건 가지고 지금 저까지 포함해가지고 우리가 5달이 짚었는데, 나는 이재명이 송미령을 딱 집어가지고 너 유임 그래가지고 이 이재명의 간판 트레이드마크가 양곡법 아닙니까? 윤석열 정권 때 양곡법을 무려 2번이나 통과시켰어요. 그래서 윤석열이 2번이나 거부권 행사했는데 <clears throat> 이재명은 그러면 대선 때 양곡법 무조건 한다고 선언했고, 이재명 일당들은 윤석열이 이재명이 너무 싫어서 안 해주는 거다. 이 양곡법은 농민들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한데 이재명 꼴 보기 싫어서 안 해주는 거다. 이런 식으로 윤석열이 공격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저까지 포함한 모든 언론에서 송미령 장관을 유임. 송미령은 뭡니까? 양곡법을 반대했던 가장 앞잡이 아닙니까? 양곡법 반대한. 그럼 이런 송미령을 장관으로 유임을 시키니까, 아, 얘의 양심을 타락시켜가지고 얘 입으로 양곡법을 찬성하게 해가지고 그걸로 명분 삼으려는 거구나. 한마디로 권력 부스러기 나눠줘가지고 양심을 살려는 거구나. 이제 다 그렇게 판단했어요, 지금. 모든 언론사가. 근데 유일하게 뉴시스만 지금 다르게 하고, 그저께 단독 보도도 한 뉴시스였나요? 나 국민일보였나 뉴시스. 전혀 다른 얘기가 나왔는데, 김밥 국무회의 30분 동안 이재명과 양곡법을 토론을 했다. 수차례 진행한 국무회의에서 송 장관과의 토론을 통해 많은 공감을 했다는 전언이다. 난 이거 지금 믿을 수가 없는 게 왜냐하면, 아니 3년 내내 양곡법에 목숨 건 사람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 이재명 양곡법을 위해서 태어난 놈처럼 했다니까 지금까지. 양곡법이 왜 안 된다는 거는 윤석열 정권에서 송미령부터 다 설명했지. 왜 안 되는지를. 아니 너무 쉽잖아. 쌀이 남아 돌아가는데 그 남아 돌아가는 쌀을 정부가 사주게 되면 농민들이 업종 변경을 안 할 거 아니냐. 작물 변경을 안 하고 계속 쌀만 지을 거 아니냐. 더군다나 그 쌀을 사는데 들어가는 비용이 작게는 1조 5천, 크게는 막 5조까지 갈 수 있다. 그 5조 원을 그냥 막 퍼주는 거야. 농업은 계속 이제 밑바닥인데. 이건 하면 안 되는 게 너무 명확하다는 얘기를 3년 동안 다 했잖아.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법을 2번이나 통과시키고 대선 때 <clears throat> 양곡법 내가 반드시 한다라고 떠들었던 이재명이가 3년 동안 송미령이하고 30분 토론해가지고 생각이 바뀌어? 그게 가능해? 30분 통화, 자, 30분 대화해가지고 생각이 바뀌는 놈이 3년 동안 법안을 3번 통과시키냐고, 법안을.
이 대통령은 양곡법을 몇 번 거부했느냐? 두 번 거부권 두 개 들어왔어요. 아니, 정책 관련 법안이 거부권 두 개 들어온 사례가 몇 번이나 했습니까? 이재명이 한 것만 들어온 게 되는 거지. 대안은 무엇이냐? 이걸 왜 송미령한테 물어봅니까? 자기들은 참모 없어? 자기들은 농민 참모 없냐고, 농업 쪽에. 3년 동안 걔들한테 안 물어봤다가 이제 처음으로 송미령한테, 그것도 윤석열 졸리한테 물어봐가지고, 아, 송미령이 맞았다. 송미령이 맞았다. 그래가지고 양곡법을 안 하겠다. 쉽게 얘기하면. 개정절충하는 건 뭡니까? 안 하겠다는 얘기지. 안 하겠다는 얘기. <clears throat> 그래서 뭐냐? 안 하겠다. 조건부 매입 방안 제시하는 게 지금 이재명이가 농민들한테 팔아먹은 거는 남는 쌀 내가 다 사줄게. 국민 세금으로. 마음껏 쌀 정사죠. 내가 다 사줄게. 이걸로 농민표를 잡았거든요. 근데 이제 와서 조건부로 매수한다. 조건부로. 뭐 쌀 가격이 크게 떨어지는 상황에서만 매수해준다. 그게 지금 해왔던 정부미와 무슨 관계가 있다, 무슨 차이가 있죠? 쌀값이 크게 떨어질 때 사주는 게 정부미잖아요. 그거 해왔잖아, 지금까지. 박정희 때부터 했잖아, 박정희 때부터. 그 양곡법은 그게 아니거든. 그냥 남는 쌀 다 사준다 그래가지고 농민들이 박수 쳐가지고 이재명 표 다 찍었는데, 이제 와서 안 한다는 거, 이제 와서 안 하고 늘 하던 대로 그냥 쌀값 떨어지면 사줄게. 그러면 양곡법을 안 한다는 얘기랑 똑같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거는 윤석열 쪽에서 지금까지 반대한 논리를 바로 받아들이겠다는 건데, 이게 어떻게 30분 토론해가지고 가능할 수가 있냐고요, 30분 동안. 1조 4천억 얘기하는데 이게 말이 많아요. 이게 상당 말이 많습니다. 이게 얼마 들어갈지. 그럼 이 얘기는, 자, 기재부에서 일단 반대가 들어왔어. 기재부에서 이재명 지금 태양광 해먹어야지, AI 해먹어야지, 송전탑 해먹어야지, 지금 돈 때문에 난리잖아요. 지금 다 내년에 이재명 예산 어떻게 딸지 모르겠어요, 이거. 근데 여기다가 양곡법 해준다고 또 몇 조 원을 또 쓰려니까 돈이 없잖아요. 돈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이재명한테 보고했겠지, 기재부에서. 당신 태양광 가지고 이렇게 몇십 조 해먹고 싶어 하는데, 그러면 농민들한테 이거는 그냥 들어가는 거야. 이거 이재명이 해먹을 수가 없어요, 양곡법은. 왜냐하면 브로커가 낄 여지도 없지. 쌀농사 지은 사람한테 그냥 갖다 주는 거야. 이건 중간에 이재명 일당이 해먹을 수가 없잖아요. 농민 가구에다가 그냥 직접 들어가니까. 나는 딱 계산 치니까, 야, 해먹을 거 천진데 이거 우리가 해먹을 수 없는 농민들한테 그냥 주는 돈, 야, 요거 아껴. 요거 아끼고 우리가 이쪽으로 해먹자. 미리 이거는 난 아예 대선 때부터 이거 안 하려고 작정했다고 봐요. 안 하려고. 왜? 딴 거 해먹을 게 너무 많으니까 글로 지금 돈을 다 몰아야 되는데 이게 농민들한테 가는 걸 해먹을 게 없거든요. 안 하려고 작정을 하고, 근데 이거를 안 하려고 하다 보니까 농림부 장관이 이거를 엎어야 되는데, 이재명 주변에 있는 농림부 장관을 할 만한 놈들은 양곡법을 다 줄 섰을 거 아니야.
이미 이재명이 양곡법을 두 차례를 통과시켜놨기 때문에 이재명의 줄선 어용놈들 전부 다 양곡법 만세 찬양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이재명 주변에서 농림부 장관 해버리면 양곡법을 엎을 놈이 없잖아요. 엎을 놈이. 그러니까 이제 이 양곡법을 반대했던 윤석열이 졸개를 앞장 세워서 네가 반대해서 네가 농민들한테 화살 쳐맞아. 이겁니다, 이거. 그리고 농민들한테 줄 돈은 빼가지고 지가 딴 데서 먹겠다는 얘기죠. 아마 태양광이나 뭐 그거지 뭐 뻔하죠 뭐 그거지. 이런 나쁜 놈이지, 이런 나쁜 놈이. 이건 인간도 아닌 놈이죠, 이거는. 완전히 사기 공약이잖아. 어? 김부선 털어먹듯이 털어먹은 거 아닐까, 농민들에게. 근데 전농 <clears throat> 송 장관이 산을 넘어야 할 부분들이 있다. 어? 송 장관, 한마디로 이 전농이 지금 송 장관 그 퇴진을 요구하는데 아니죠. 이 송미령 장관은 어찌 보면 죄가 없지. 이렇게 돼버리면. 송미령 장관은 원래부터 반대를 해왔던 자신의 정책 철학을 그대로 가면 되는 거고, 이재명이가 송미령 이용해가지고 농민들 뒤통수 쳐버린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전농은 송 장관이 아니라 이재명이 퇴진 운동 들어가야죠. 이재명이 퇴진 운동. 사기쳤잖아 그냥. 김부선처럼 당한 거 아니야, 김부선처럼. 그런 놈이야 이재명은. 그런 놈. 내가 그래서 뭐라 그랬어요. 여자 뒤통수 친 놈이 어떤 짓 할지 뻔한 거 아니냐고. 이런 놈이라니까, 이런 놈. 난 이거는 나는 양곡법 뭐 절대 반대하는 사람이지만은 이런 식으로 돈 주겠다고 사기쳐서 표만 뺏고 뒤통수 친 거, 이건 난 농민들이 이재명 퇴진운동 들어가야 된다고 봅니다. 이것도 퇴진운동 안 한다? 전농 이놈들도 그러면 이재명에 줄 서서 해먹는 놈들이죠. 뭐. 경찰 이준석에게 성상남 주장, 김성진 구치소 방문조사. 그러니까 이준석이는 지금 명태균에다가 성상남에다가 지금 대선 끝나고 이재명 한 번도 안 깠죠. 이재명 애들 이렇게 검찰, 경찰 조사를 가지고 이준석이를 딱 뒷목 잡고 지 어용으로 만들려는 거죠. 지 어용으로. 그래가지고 이준석이가 이제 이 국민의힘 당권 잡으면은 마치 옛날에 민한당처럼 어용야당 만들려는 겁니다. 여기에 이준석이, 홍준표, 오세훈 다 <clears throat> 싹 걸려있는 애들, 걔네들 내세우고 거기다 정규재 붙여가지고 어용야당 하나 만들려는 겁니다. 이거.